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봅시다. 예. 우리가 출애굽기를 계속 수요예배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알면 뭐가 보인다고 했습니까? 예, 이제 잘 아시네요. 인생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말씀을 우리가 잘 읽고 잘 듣고 잘 이해하면 반드시 우리 인생의 길이 보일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출애굽기의 장소가 애굽이었습니다. 뭐 열 가지 재앙 있었, 있었죠. 근데 십삼 장부터는 이제 장소가 바뀐다 했죠. 애굽에서 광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십삼 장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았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상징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정말 필요한 것은 광야를 누구보다 잘 아는 가이드, 안내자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왜? 광야에는 길이 없고 이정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그 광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누구보다 광야를 잘 아는 안내자가 있어서 그 광야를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역할을 해준 게 뭐냐? 바로 구름기둥, 불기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만 따라가면 되냐? 구름기둥, 불기둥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보내 보이는 구름기둥, 불기둥만 따라가면 그럼 광야를 무사히 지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그게 뭐냐? 구름기둥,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를 하는데 빨리 광야를 벗어나면 좋을 것 같은데 무려 사십 년 동안 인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름기둥, 불기둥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가지고 막 헤매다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그렇게 다녔는가? 그게 아니죠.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름기둥, 불기둥이 항상 어디에 있다 했습니까? 성막 위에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기둥을 봤다, 불기둥을 보고 갔다는 말은 뭘 봤다는 거예요? 하늘을 봤다, 또 성막을 바라봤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에 있을 동안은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 누구를 봤어요? 바로왕을 봤단 말이죠.
그들이 계속 바로왕만 보고 그들은 살았기 때문에 그들의 눈에는 뭐만 보이냐? 어디에 바로왕이 있지? 이것만 찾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들이 뭘 봐요? 예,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는데 그게 어디 있냐? 성막 위에 딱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사십 년 동안 뭘 본 거냐? 성막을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늘 성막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무려 사십 년을 훈련을 하신 거예요. 그냥 일주일 동안 열흘 길로 가나안에 갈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사십 년 동안 그들이 성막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말씀을 바라보는 그런 훈련을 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러한 놀라운 계획이 있으셔서 늘 성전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혹이라도 왜 아직도 광야지? 이렇게 우리가 묻기 전에 아, 여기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지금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선하게 인도해 가고 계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늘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십사 장에는 이제 홍해를 가르시는 이제 하나님이 나오죠. 성경에 수많은 기적들이 있지만 우리가 이 홍해의 기적은 정말 전무후무한 기적입니다. 종종 우리가 신문에 보면 홍해의 기적이라는 뭐 그런 그림을 보죠. 여러분 어딘지 아세요? 예, 우리나라입니다. 저기 전남 진도 앞바다입니다. 일 년에 한 번씩 한 삼, 사 일 정도 그 앞에 바닷길이 쫙 이렇게 열려요. 사람들이 거기 가서 뭐 합니까? 조개 잡고 뭐 낙지 잡고 이제 이러죠. 예. 그런데 이걸 이제 홍해 기적이다 이래갖고 이제 뉴스에 나오고 하는데, 여러분 지금, 지금 성경에 나오는 이 홍해의 기적은 여러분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오늘 이십일 절 다시 볼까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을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 밤새도록 뭐가 불었다고 했어요? 동풍이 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포항에는 뭐 어제 그제 별로 바람이 안 불었지만 여러분 강원도 엄청 바람 불었죠? 뭐 산불도 나가지고 막 그게 시내까지 막 그래서 경포대에 있는데 막 불이 나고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뉴스 보셨겠지만.
여러분, 그 바람도 엄청나지만 지금 이 홍해 바다를 가른 바람은 어떨까요? 여러분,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치는 거는 그런가 보다 하지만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닷물이 갈라진 거예요. 어마어마한 바람이 부는 겁니다. 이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바람이 불어요. 더 놀라운 거는 그 바람이 불 때 어떻게 해요? 지금 바람이 계속 불어야 되잖아요. 바닷물이 갈라지려면. 근데 지금 거기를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짐승하고 다 건너간 거예요. 그럼 건너가는 동안 계속 바람이 불었던 거거든요. 여러분, 바다가 갈라질 정도로 바람이 불면 사람이 서 있을 수가 없을 텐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이게 바로 기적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 내려졌을 때 어디에만 그 재앙이 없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 재앙이 없었잖아요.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서 바다가 갈라질 정도였지만 그 사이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꼭 지켜주신 거죠. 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예, 성경에 나오니까, 뭐 목사님이 얘기하시니까 그런가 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오늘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는 일이 없는데, 제가 이렇게 목양실에 있다 보면 약간 이 정신없는 참새들이요, 예, 우리 그 건물로 들어옵니다. 그 항상 밑에, 밑에를 열어놔요. 밑에를 열어놓잖아요. 열어놓으면은 걔들이 글로 들어와서 직선으로 쫙 나가야 되는데 저쪽은 닫아놓거든요. 또 바다 쪽은. 그러니까 그래갖고 얘네들 갈 데가 없으니까 위로 올라옵니다. 이 층으로. 그 이 층으로 올라오면은 유리창이 훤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 보면서 아, 새들은 눈이 좀 별로 눈이 안 좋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계속 유리창 갖다 머리를 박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제가 불쌍해가지고 창문을 하나 딱 열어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참 머리를 박다가 그러다가 이제 그걸 딱 찾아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오늘도 두 마리가 들어와가지고 또 그러는 거예요. 어제도 그러더니. 그 제가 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는데 그래도 살려줘야지 하고 제가 이렇게 열어줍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그냥, 그냥 바다가 갑자기 갈라져가지고 바, 길이 생겨가지고 건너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모든 역사 가운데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기적이 분명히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건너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십이 절 보세요. 이, 그 이십 절에 보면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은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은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 오더라 했어요. 지금 밤에 깜깜한 밤인데요. 거기 불이 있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바다를 건너가는가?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구름기둥, 불기둥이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건너갈 때는 불기둥을 환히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뒤쪽에, 뒤쪽에는 지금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죠? 뒤쪽에는 뭐가 있어요? 구름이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껌껌하겠죠. 앞이 안 보입니다. 깜깜해요. 또 구름기둥, 불기둥이 이렇게 또 쓰이는 거예요. 바다를 건널 때는 앞에 불기둥, 또 뒤에 애굽 군대는 못 오게 구름기둥으로 깜깜하게 흑암을 만드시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십계 영화 있죠? 거기에 보면 홍해바다가 이렇게 갈라지는, 모세가 손을 들고 확 기도하니까 홍해바다가 갈라져가지고 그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나가는 그러한 예, 그림입니다. 근데 학자들이 이것을 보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들 다 합쳐가지고 이백만 명 가까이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 저 홍해바다를 건너려면 만약에 일렬로 서가지고 밤새도록 저 홍해바다를 건넌다고 하면요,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걸린다는 거예요. 그쵸? 얼마나 많습니까? 이백만 명인데. 그래서 지금 홍해바다가 갈라진 그 폭이 어느 정도냐, 이 그림을 보면은 지금 뭐 정확히는 안 보이지만 점이 사람들이거든요. 홍해바다가 갈라진 폭이 최소 이십 킬로미터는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밤새도록 한 번에 다 건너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조그만 길이 생긴 게 아니에요. 혼자 걷는 게 아니라 이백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밤에 그냥 건너가야 돼요. 그러니까 저기서부터 저 끝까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길이 지금 생긴 거예요. 바다가 다 말라버린 것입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그래요. 지금 이 홍해 바다가 평균 이 깊이가 천 미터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여기 바다 앞에 있지만 조금만 가면 얼마나 깊어요, 그렇죠? 지금 바다예요, 바다. 지금 바다 깊이가 천 미터입니다. 어마어마해요. 근데 지금 저 길이 드러나려면 이 상상할 수가 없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이고 우리 인간의 이성과 또 경험과 또 논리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할 수 없어요.
저 바다를 뭐로 막겠어요? 뭐로 흙을 갖다 푸겠어요? 어떻게 길을 만듭니까? 사람은 할 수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가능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 이거 도저히 아무것도 우린 할 수 없어라는 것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이루시고 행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밑에 이십칠 절 이십팔 절도 한번 보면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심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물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이 홍해 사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사건이면서 또 하나는 승리의 사건이에요. 지금 다시 물이 확 차가지고 뒤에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가 지금 다 수장이 되어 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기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 승리의 역사 바로 전까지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위의 말씀을 보시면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그랬어요. 왜냐? 지금 그들이 딱 와보니까 앞에 황, 홍해가 확 바다가 있잖아요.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갇힌 바 됐다 이렇게 말했어요. 바로 입장에선 그렇죠. 이것들 도망가더니 잘 됐네. 니네 완전히 갇혔어. 이렇게 지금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바로만 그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봐도 마찬가지예요. 꼼짝없이 그들은 지금 갇힌 거예요. 육 절 칠 절도 한번 볼까요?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구 절에도 보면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 그 마병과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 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 미치니라. 지금 바로와 애굽의 모든 군대가 지금 이스라엘을 쫓아왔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광야에 지금 갇힌 상태입니다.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애굽의 군대가 그 앞에까지 미쳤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일 절에 보니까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예, 그곳에 지금 장막을 치게 하라 이랬어요. 즉 하나님이 지금 그들을 그곳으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앞에 본 것처럼 바로가 볼 때는 어떻다고요? 그들이 갇힌 바 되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그들이 꼼짝없이 갇혀 있는 겁니다. 근데 일 절 이 절에 뭐라고요? 거기에 장막을 치라. 하나님이 거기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헷갈릴 때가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꽉 갇혀 있는데, 완전히 지금 사면 초가인데, 근데 하나님이 그곳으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다 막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큰일 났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이렇게 지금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봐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여러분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로의 눈으로 보면 안 돼요. 사람들은 다 바로의 눈으로 봅니다. 왜? 그렇게 보이니까. 근데 오 절을 보세요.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 놓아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지금 바로가 후회하는 그런 모습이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계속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마지막 장자의 죽음 열 번째 재앙 때 두 손 들고 이제 나가라 그랬잖아요. 근데 보내고 나니까 후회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우리를 섬기면서 어떻게 우리가 놓아 보냈지? 왜 나가라고 했지? 그러면서 지금 쫓아왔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여전히 바로는 어때요? 회개를 안 합니다. 열 가지 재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열 번, 열 번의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기회를 주십니다. 돌이킬 기회, 회개할 기회, 응? 돌아설 기회를 하나님은 계속 주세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잘못을 회개하게 하시고 이제는 다시금 돌아, 계속 하나님 기회를 주지만 열 번의 재앙에도 사실 나가라고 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더 이상 어떻게 하십니까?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심판의 장소가 어디일까요? 바로 홍해바다 앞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지금 그 앞에다가 진을 쳐라, 장막을 쳐라 했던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바로와 애굽의 군대를 심판하기 위해서. 결국 그들을 거기까지 다 데리고 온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홍해는 구원의 홍해였지만 지금 바로 애굽의 군대는 심판의 홍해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모든 홍해를 볼 때마다 바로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세의 눈으로, 우리가 영적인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에서 다 갇혀, 가둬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반대로 애굽의 군대를 다 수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 그곳으로 인도하신 거죠. 또 두 번째는 사 절 봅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과 나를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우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여기에 보면 영광을 얻기 위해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계시하고 드러내기 위한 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이곳까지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처음에는 몰랐어요. 근데 숨겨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분명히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 보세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 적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랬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을 들어 뭘 봤습니까? 눈을 들어 애굽 사람들이 그랬어요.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온 거를 봤다 그랬어요. 구름기둥 불기둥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친 게 뭐라고요? 눈을 들어 뭘 보라고요? 성막을 봐야 되는데. 근데 아직 성막이 없죠? 아직 성막은 안 만들어졌습니다. 아직 시내산에 안 갔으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을 들어서 여전히 바로와 애굽 사람들, 애굽의 군대를 지금 보고 두려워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여러분 눈을 들어서 무엇을 봐야 될까요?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래서 가만히 있으라는 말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따르라 이 말이죠. 지금 하나님이 다 아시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바다를 가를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애굽의 그 군대와 싸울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뭐라고 했냐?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봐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홍해바다 앞에까지 이끌어 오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기 위해서요. 때로 우리 앞에도 광야가 있습니다. 홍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눈을 들어 뭘 봅니까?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